아침에 일어났는데 잠깐 어지럽거나 손끝이 저리신 적 있나요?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뇌 속 혈관이 막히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저는 박민석입니다. 30년 동안 혈관 건강과 노화 예방을 연구해온 박사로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겉보기엔 멀쩡한데 속에서는 이미 혈관이 조용히 좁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뇌경색은 단 몇 분 만에 말할 힘, 움직일 힘, 생명까지 빼앗아가는 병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런 분들 대부분이 나는 아직 괜찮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게 방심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겁니다. 혈관은 소리 없이 변합니다. 오늘 아무렇지 않아도 내일은 알 수 없어요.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혈관 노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젊을 때처럼 회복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연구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는 평소 건강하다고 믿었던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아침마다 산책하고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셨죠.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셨어요. 그런데 정작 혈관 검사를 해보면 이미 곳곳이 좁아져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식습관 때문입니다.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매일 혈관을 막는 음식을 먹으면 소용이 없어요. 그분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직 젊은데 이럴 리 없다고요. 하지만 혈관 나이는 실제 나이와 다릅니다. 60대인데 혈관은 80대일 수 있고 70대인데 혈관은 50대처럼 건강할 수도 있어요. 제가 만난 68세 분은 혈관 나이가 90세였고 반대로 75세 분은 혈관 나이가 55세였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매일 먹는 음식이었어요. 오늘은 제가 오랜 연구와 실제 사례를 통해 확인한 뇌경색을 예방하는 5가지 과일과 그 과학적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히 몸에 좋다는 차원이 아니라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전을 녹이며 혈류를 개선하는 실질적인 효과가 연구로 입증된 것들입니다. 당신의 혈관은 생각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6개월 후엔 더 늦을 수 있어요. 1년 후엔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이런 증상 느끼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64세 김정호님을 만났습니다. 늘 건강하다고 믿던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산책하고 식사도 규칙적이었죠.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드셨습니다. 주변에서는 건강관리 잘한다고 부러워했어요.
본인도 자신만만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커피잔을 들다가 손이 덜덜 떨리고 말이 잠시 꼬였습니다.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대요. 하지만 그날 오후 갑자기 눈앞이 흐려지고 몸의 한쪽이 저려오더래요. 가족들이 급하게 검사를 권했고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혈관이 절반 이상 막혀 있었어요. 방치했다면 며칠 내로 큰 뇌경색이 올 수 있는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김정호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아직 젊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착각이었네요. 내 몸이 보낸 신호를 계속 무시했던 거죠. 몇 달 전부터 가끔 어지럽고 손끝이 저렸는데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대요. 저는 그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혈관은 조용히 늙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어지럼증, 손발 저림, 가벼운 두통, 이런 것들이 전부 경고예요. 초기엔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니까 대수롭지 않게 여기죠. 하지만 그게 반복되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혈관은 갑자기 막히는 게 아니에요. 몇 개월, 몇 년에 걸쳐 조금씩 좁아지다가 어느 순간 완전히 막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김정호님은 이후 제 조언에 따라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매일 아침 드시던 햄과 소시지를 끊고 대신 삶은 달걀과 두부로 바꾸셨습니다. 점심엔 튀김 반찬을 피하고 찐 생선이나 나물 위주로 드셨어요. 그리고 아침마다 사과 반쪽과 블루베리 한 줌을 챙겨 드셨습니다. 점심 후엔 토마토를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시고 저녁엔 석류즙 반잔을 천천히 마셨어요. 처음 한 달은 입맛이 안 맞아서 힘들었다고 하셨습니다. 햄의 짭짤한 맛이 그리웠대요. 하지만 2개월 차부터는 몸이 가벼워지는 게 느껴졌고 어지럼증도 줄었다고 했어요. 단 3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손의 떨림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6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혈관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막혔던 혈관이 다시 열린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식습관을 조금씩만 바꾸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특별한 치료나 비싼 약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매일 먹는 음식만 바꾸면 돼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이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을 부르는 습관과 이를 막는 과일 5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뇌경색을 부르는 음식 4가지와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과일 5가지. 먼저 우리가 무심코 먹는 음식 중에 혈관을 막히게 하는 것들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가공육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햄 한 조각, 소시지 한 개, 별것 아닌 것 같죠? 하지만 이 작은 한 조각이 혈관을 조금씩 망가뜨립니다. 가공육에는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혈압을 높이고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가공육 섭취량이 많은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37%나 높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공육을 만들 때 들어가는 질산염이라는 물질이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거든요. 여기에 포화지방까지 더해지면 혈관벽에 찌꺼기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매일 조금씩 쌓이다 보면 결국 혈관이 좁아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64세 김정호 님도 매일 아침 햄을 구워 먹던 습관이 원인이었어요. 본인은 단백질을 챙긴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혈관을 막고 있었던 거죠. 햄 2장이면 하루 나트륨 권장량의 절반이 넘어갑니다. 여기에 점심 저녁까지 더하면 나트륨 과다 섭취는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가공육 대신 삶은 달걀, 두부, 견과류로 단백질을 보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염 표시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도 나트륨이 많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제품 뒷면의 영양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나트륨 함량이 1회 제공량당 500mg 이하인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아침 식탁에서 어떤 단백질을 선택하고 계신가요? 한번 돌아보세요. 그 다음으로 조심해야 할 게 튀김 음식입니다. 바삭하고 고소한 맛 정말 매력적이죠. 하지만 그 매끈한 입맛 뒤에 위험이 숨어 있어요. 특히 오래된 기름으로 튀긴 음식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한국영양학회 연구를 보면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튀김을 먹는 사람은 혈관 탄력도가 20%나 낮았어요. 혈관이 딱딱해지면 혈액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결국 막히게 됩니다. 제가 만난 67세 주부분은 일주일에 한 번씩 치킨을 시켜 드셨는데 그게 원인임을 뒤늦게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치킨 한 마리에 들어있는 지방과 열량이 어마어마합니다. 튀김옷까지 먹으면 거의 하루 열량을 한 끼에 섭취하는 거예요. 튀김 음식을 줄이고 굽거나 찌는 조리법으로 바꾸셨더니 3개월 만에 혈압이 내려갔습니다. 올리브유 한 스푼이면 충분히 맛있게 요리할 수 있어요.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기름을 거의 쓰지 않고도 바삭하게 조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재사용한 기름은 반드시 버리세요. 한 번 쓴 기름을 다시 쓰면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특히 튀김집에서 여러 번 쓴 기름은 정말 위험해요. 여러분은 튀긴 음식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세 번째는 단음료입니다. 콜라, 사이다, 주스처럼 달달한 음료 말이에요. 이런 음료에는 액상과당이라는 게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 내벽을 손상시켜서 혈전이 생길 위험을 높입니다. 미국 심장협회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 한 캔의 탄산음료만 마셔도 뇌졸중 확률이 25%나 증가한다고 해요. 생각보다 훨씬 위험하죠. 액상과당은 일반 설탕보다 더 빨리 혈당을 올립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이게 반복되면 혈관이 손상돼요. 70세 박은자님은 하루에 콜라 한 캔 마시는 게 습관이었어요. 점심 먹고 항상 콜라 한 캔을 마셨죠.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어지럼증이 자주 생기고 혈압도 계속 높았습니다. 제 조언에 따라 6개월 동안 콜라를 완전히 끊고 대신 100% 과일즙을 물에 희석해서 드셨어요. 과일즙 한 잔에 물 2잔 정도 섞으면 당도도 적당하고 맛도 괜찮습니다. 그랬더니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체중도 3kg이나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설탕 음료라고 해도 인공감미료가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오늘 마신 음료 한 잔 정말 건강하신가요? 네 번째는 짠 국물입니다. 뜨끈한 국물 요리, 특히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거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이 따뜻함 속에 함정이 있어요. 국물 음식의 나트륨이 혈관벽을 팽창시켜서 미세한 손상을 유발합니다. 한국영양정보원 자료를 보면 김치찌개 한 그릇의 나트륨이 하루 권장량의 2배나 된다고 해요. 국물을 다 마시면 나트륨 과다 섭취는 피할 수 없습니다. 72세 장성호님은 매운 찌개를 거의 매일 드셨어요. 국물까지 싹싹 비우는 게 습관이었죠. 음식을 남기는 건 아깝다고 생각하셨대요. 혈압약을 먹어도 혈압이 잘 안 잡혔는데 찌개를 줄이고 국물을 반만 드시기 시작했더니 3개월 만에 혈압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국은 반만 드시고 건더기로 포만감을 채우세요. 라면 국물은 당연히 남기는 게 정답이고요. 국물을 다 드시는 습관 혹시 아직 남아있나요? 자, 이제 중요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혈관을 살리는 5가지 과일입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히 건강에 좋다는 차원이 아니라 실제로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전을 녹이며 혈류를 개선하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들이에요. 블루베리, 아보카도, 토마토, 사과, 석류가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이스라엘 의학연구소, 캘리포니아 대학교 등 세계 곳곳에서 이 과일들의 효능을 연구했어요. 그 결과 혈류 개선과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가 명확히 확인되었습니다. 수천 명을 대상으로 한 장기 연구에서도 이 과일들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뇌졸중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어요. 제가 만난 69세 박영숙님은 아침마다 블루베리 한 줌씩 드셨는데 단 3개월 만에 혈압이 정상화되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직접 검사 결과를 보고는 깜짝 놀라셨죠. 이 5가지 과일은 식후 1시간 뒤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한 컵 분량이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당분 섭취가 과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세요. 다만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석류나 자몽은 약과 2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약 성분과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오늘 당신의 냉장고엔 어떤 과일이 들어있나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제 각 과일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혈관을 회복시키는지 그 과학적 근거와 실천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작고 파란 이 과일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안토시아닌이 혈관 내 염증을 완화하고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요.
특히 뇌혈관의 효과가 탁월합니다. 보스턴 대학교 연구팀이 70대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블루베리를 매일 섭취한 그룹은 12주 후 기억력이 개선되고 혈류량이 증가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동일한 효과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냉동 블루베리는 수확 직후 급속 냉동하기 때문에 영양소가 더 잘 보존될 수 있어요. 다만 설탕 시럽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셔야 해요. 설탕이 들어가면 오히려 혈당을 높여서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아침 식후에 요거트나 오트밀에 한 줌 섞어 드시면 좋습니다. 저도 매일 아침 이렇게 먹는데 정말 간편하고 맛있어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블루베리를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바나나 반 개, 우유 한 컵, 블루베리 한 줌을 믹서에 갈면 영양 만점 아침 식사가 완성됩니다. 어떤 방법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뇌를 위한 한 줌 챙기셨나요? 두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숲속의 버터라고 불릴 정도로 지방이 많아요. 하지만 이 지방은 우리 몸에 좋은 지방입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이라고 하는데 이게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요. 혈관벽에 쌓인 찌꺼기를 녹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연구에서는 아보카도를 하루 한 개씩 먹은 그룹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13% 감소했다고 발표했어요. 다만 아보카도는 열량이 높으니까 하루 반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과다 섭취하면 체중이 늘 수 있거든요. 아보카도 한 개가 약 250칼로리 정도 됩니다. 아보카도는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아보카도의 지방이 만나면 흡수율이 높아져요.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거나 아보카도를 으깨서 빵에 발라 드셔도 좋습니다. 레몬즙을 살짝 뿌리면 산화도 방지되고 맛도 상큼해져요. 오늘 식탁에 건강한 지방 얼마나 들어있나요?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붉은색 토마토 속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이 라이코펜이 혈관 노화를 늦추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특히 토마토는 익혀 먹어야 효과가 더 좋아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익혀야 라이코펜 흡수율이 4배나 높아집니다. 올리브유와 함께 가볍게 볶아서 샐러드로 드시면 최상의 조합이에요. 핀란드에서 진행된 12년간의 장기 연구를 보면 토마토를 주 4회 이상 섭취한 사람들은 뇌졸중 위험이 55%나 낮았습니다. 토마토는 여름 과일이지만 요즘은 사계절 내내 구할 수 있죠. 저는 점심 후에 방울토마토 몇 개를 간식으로 먹는데 상큼하고 포만감도 있어서 좋습니다. 방울토마토 10개 정도가 적당한 하루 섭취량이에요. 여러분은 여름에 붉은 심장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정말 맞는 말입니다. 사과에는 펙틴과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펙틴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케르세틴은 염증을 낮춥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사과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 껍질에 영양소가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50세 이상이 매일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연간 뇌졸중과 심장마비로 인한 사망자가 8,000명 이상 줄어들 수 있다고 해요. 다만 사과는 아침 공복에 먹는 것보다 식후 간식으로 반 개씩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에 먹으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점심 먹고 1시간 뒤에 사과 반 개를 먹는데 소화도 잘 되고 입도 개운해져요. 오늘 아침 사과 한 입 하셨나요? 다섯 번째는 석류입니다. 석류는 붉은 보석 같은 과일이죠. 이 안에는 폴리페놀과 푸니칼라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혈관 속 찌꺼기를 녹여냅니다. 특히 푸니칼라긴은 혈전 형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나요. 석류즙으로 만들어 드시면 흡수가 빠르고 편리합니다. 이스라엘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석류즙을 1년간 매일 섭취한 그룹은 경동맥의 두께가 30% 감소했다고 해요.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시중에 파는 석류 제품 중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게 있습니다. 그런 제품은 오히려 해로워요. 100% 석류즙을 선택하세요. 성분표를 보고 석류 함량이 100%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저녁에 석류즙 반잔을 천천히 마시면 하루의 피로도 풀리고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의 마무리 석류 한 잔으로 해보실까요? 이 5가지 과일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단 며칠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 3개월이 당신의 앞으로 10년, 20년을 바꿀 수 있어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이 5가지를 번갈아 가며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월요일엔 블루베리, 화요일엔 아보카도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먹으면 질리지도 않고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항상 이 과일들을 준비해 두세요. 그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천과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어떻게 실천에 옮기실 건지 함께 생각해봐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결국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식탁이다. 이게 핵심이에요. 혈관 건강은 약으로만 지킬 수 없습니다. 물론 약이 필요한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약만 먹으면서 식습관은 그대로 유지하면 결국 혈관은 계속 나빠집니다. 약은 증상을 일시적으로 완화할 뿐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해요. 반대로 식습관을 제대로 바꾸면 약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 상당수가 식습관 개선 후 약 복용량을 줄였어요. 잘못된 식습관은 혈관을 서서히 막습니다. 가공육, 튀김, 단음료, 짠 국물 이런 것들이 매일 조금씩 혈관을 좁히고 딱딱하게 만들어요. 오늘은 괜찮아 보여도 1년, 2년 지나면 혈관이 완전히 막힐 수 있습니다. 혈관은 하루아침에 막히지 않아요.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손상되다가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는 겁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봤자 소용없어요. 이미 뇌경색이 온 뒤엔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이 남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과일 섭취는 혈관을 다시 열어줍니다. 블루베리, 아보카도, 토마토, 사과, 석류 이 5가지만 꾸준히 드셔도 혈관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해요. 혈관 내벽의 염증이 줄고 쌓인 찌꺼기가 녹고 혈류가 개선됩니다. 이게 바로 자연 치유력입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어요. 다만 우리가 올바른 재료를 제공해줘야 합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좋은 걸 주면 좋아지고 나쁜 걸 주면 나빠져요. 뇌경색을 막는 힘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가 아니에요. 아침 사과 반 개, 점심 후 블루베리 한 줌, 저녁엔 석류즙 반 잔. 그 세 가지 습관이면 충분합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루 15분이면 됩니다. 사과 깎는 시간 5분, 블루베리 먹는 시간 5분, 석류즙 마시는 시간 5분. 이 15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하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보다 짧습니다.
이렇게 실천하신 70대 이상 어르신들 중 다수는 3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손발 저림이 사라졌습니다. 6개월 후엔 혈관 검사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1년 후엔 약 복용량을 줄이거나 아예 끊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냥 꾸준히 실천했을 뿐이에요. 특별한 의지력이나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습관으로 만드는 겁니다. 건강은 병이 오기 전에 스스로 만드는 것, 그게 진짜 예방입니다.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보다 집에서 매일 과일 한 조각 먹는 게 훨씬 중요해요. 치료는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예방은 간단하고 저렴해요. 과일값이 약값보다 훨씬 싸죠. 무엇보다 고통이 없습니다. 예방은 투자입니다. 지금 조금 투자하면 나중에 큰 비용을 아낄 수 있어요. 제가 30년 동안 혈관 건강을 연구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일 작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오늘 아침 햄을 먹을 것인가, 달걀을 먹을 것인가, 점심 후 콜라를 마실 것인가, 블루베리를 먹을 것인가, 저녁에 라면을 먹을 것인가, 샐러드를 먹을 것인가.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당신의 혈관 나이를 결정합니다. 하루하루의 선택이 쌓여서 10년 후에 건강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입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서 블루베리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없으면 내일 장 볼 때 꼭 사오세요. 사과도 사고 토마토도 사고 아보카도도 하나 사세요. 석류즙도 한 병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매일 하나씩 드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오늘 시작하면 내일은 더 쉬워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을 내리는 음식 조합 5가지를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혈압과 혈관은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손상되고 혈관이 좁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혈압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다음 영상에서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그 한 줄이 당신의 건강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댓글로 약속해 주시면 저도 힘이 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